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인피니티 Q 삼십 이 점 영 카페틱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구 년식, 주행거리는 육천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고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까지도 남아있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탑쪽 보시면 글라스 루프 들어가 있고요. 전면 유리 보실게요. 살균 소독 인증까지 마쳤고요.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네요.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보겠습니다. 네, 본넷 역시도 관리 상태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다음으로 범퍼 쪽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스크래치 깨짐도 보이지 않네요. 측면으로 돌아와서 제일 먼저 휠 컨디션, 네, 뭐가 묻은 거고요. 보시다시피 손상 전혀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네요. 앞쪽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 맞췄습니다. 네, 앞쪽 육 점 구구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신품급 타이어네요. 다음으로 사이드 미러도 컨디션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도어 쪽도 살펴보겠습니다. 네, 도어 쪽 보시면 스크래치 문콕도 전혀 보이지 않네요. 다음으로 이 열 휠 컨디션도 네, 손상 전혀 없는 상태 확인했고요. 뒤쪽도 제로 맞췄습니다. 네, 뒤쪽 칠 점 삼이로 구십오 퍼센트 남은 신품급 타이어 앞뒤 확인했고요. 이제 후면 보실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요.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고요. 전체적으로 컨디션도 쭉 확인해 보시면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트렁크 보도록 할게요. 네, 트렁크 공간 확인해 주시고요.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 잘 되어 있고요. 이 열 폴딩도 가능하세요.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네, 뭐가 묻은 거고요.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네요. 도어 쪽도 살펴볼게요. 네, 도어 쪽 역시도 스크래치 문콕 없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합니다. 다음 보조석 앞쪽 휠 역시나 생활기스 전혀 보이지 않네요. 대체적으로 네 쪽 다 휠 컨디션 매우 좋고요. 컨티넨탈 타이어고요. 실내 옵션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보면 브라운 시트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컨디션도 굉장히 좋네요. 다음으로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앞쪽 보시면 보스 사운드 시스템까지 있습니다. 시동 걸고 옵션 쭉 확인할게요. 네, 실내 탑승했고요. 계기판 주행거리 육천이백사십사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경고등 또한 점등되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핸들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paddle shift 음성인식 들어가 있고요. 핸들 왼편에 보시면 전자식 파킹 있습니다.
다음으로 위쪽 글라스 루프 개방감 좋게 되어 있고요. 네, 커튼 조작도 굉장히 잘 되네요. 다음으로 앞쪽 이씨엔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 fascia 쪽 에이브이 시스템 있습니다. 네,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역시도 굉장히 잘 작동하고요. 앞쪽 보시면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시트 있습니다. 듀얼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고요. 유에스비 이용 가능하시고 쭉 보시다가 이제 이 열로 이동해 볼게요. 네, 이제 이 열 탑승했고요. 제일 먼저 공간 아늑하고 좋습니다. 앞쪽에 에어컨 송풍구 시가잭 이용 가능하시고요. 가운데 보시면 컵홀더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시트 컨디션도 쭉 살펴보시면 카시트도 이용 가능하시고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이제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하고요. 냉각수 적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 쪽도 쭉 살펴보실게요. 네, 쭉 보셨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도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고요. 그 앞으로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 부식 없습니다. 이어서 반대쪽도 보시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 부식 없습니다. 더 앞으로 오셔서 엔진 미션 보실게요. 위에 쪽에서도 살펴보시고요. 다음으로 아래쪽도 보시면 누유 없는 깔끔한 상태고요. 그 옆으로 엔진 쪽 언더커버로 저희가 옆쪽에서 살짝 보여드리고요. 성능 기록부도 참고 부탁드릴게요. 다음으로 앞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그 앞으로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전혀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인피니티 Q 삼십 이 점 영 카페틱 모델 살펴보셨고요. 우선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제조사 보증까지도 남아있으니까요. 믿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